안녕하세요. 탁지일 교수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를 전후로 한 이단들의 트렌드 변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신천지의 노골적인 커밍아웃이 눈에 띕니다. 최근 제보에 따르면 요즘 인기가 높은 중고거래 당근마켓 채팅을 통해 접근한 후 신천지 신도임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포교를 시도하거나 혹은 미국 뉴욕 맨하튼 전광판에 신천지 홍보를 진행하는 등 국내외에서 대담한 신천지의 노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천지의 포교 전략에도 변화가 감지됩니다. 코로나19로 신천지 거점과 핵심 관계자의 신분이 노출되면서 예전처럼 거짓 위장 포교를 진행하기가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부정적 이미지가 퍼진 상황에서 모략 포교를 진행하기가 부담스러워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게다가 신천지의 사회적 역기능으로 신천지 2세들의 자존감이 하락하고 있고 새로운 신도 영입도 예전 같지 않은 상태에서 신천지의 커밍아웃은 불가피한 선택처럼 보입니다. 향후 신천지의 두 가지 진로가 예측됩니다. 소위 에펠탑 효과처럼 비록 부정적인 모습이기는 하나 커밍아웃을 계속하다 보면 신천지도 우리 사회의 한 일원으로 서서히 자리매김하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비성경적이고 반사회적인 정체가 드러나면서 몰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이든 신천지의 흥망성쇠를 결정짓는 변곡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의 부동산 매입도 점입가경입니다. 최근 현대종교 김정수 기자의 하나님의 교회 부동산 현황조사에 따르면 하나님의 교회는 2000년 이후 전국 195개 건물을 매입했으며 이들 중 매입가가 확인된 122곳의 매입 총액은 5천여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윤 창출이 가능한 사업 기반이 거의 없는 하나님의 교회의 경우 대부분의 자금이 신도들의 헌금을 통해 조성됐을 개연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교회가 종말을 주장하던 2012년 집중 매입이 이루어졌다는 점이 아이러니하기만 합니다. 시한부 종말론이 하나님의 교회의 비즈니스 아이템이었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가능하게 만드는 팩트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하나님의 교회가 최고가로 매입한 건물들이 이전에 기성교회였다는 점입니다.
1위는 경기 분당에 위치한 기존 교회 건물로 2014년 매입가는 288억 원에 서울 강남에 위치한 2위 교회 건물 역시 2012년 140억 원에 매입했다고 합니다. 더욱이 매도자가 확인된 165곳 중 기성교회가 매도한 경우가 절반에 가까운 80곳에 이르고 있습니다. 개인을 내세워 매입했기에 교회로서도 확인할 길이 없었다고는 하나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성교회를 매입한 후 하나님의 교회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십자가를 훼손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종교사회학자들에 따르면 신흥 이단들의 안정적인 거점 확보는 정착을 위한 마지막 필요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내부 반발 세력과 신도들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조직을 지속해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1대 교주 안상홍 사후에 2대 교주 장길자 체제로 세대교체를 이룬 후 확장을 거듭하고 있는 하나님의 교회의 부동산 확장을 주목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원파의 온라인 활동이 활발하다는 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시공간을 초월해 집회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존 대규모 세미나에서 이제는 세련된 컨텐츠로 무장한 비대면 온라인 집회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현대종교 조민기 기자의 취재에 따르면 코로나19 이후 대부분 활동을 온라인으로 전환하고 실버, 유스, 키즈 등 전 연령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캠프를 개최하는 한편 국내 거주 외국인에 대한 집회뿐만 아니라 필리핀, 대만, 러시아, 일본, 콜롬비아, 미국 등지에서도 온라인 캠프를 개최해 포교 및 기존 신도 관리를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1년 가을 각 교단 총회를 통해 이단 관련 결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총회들은 빠르게 변신하는 이단들의 도전에 대해 교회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시금석이 될 전망입니다. 코로나로 일정이 단축 진행될 예정이지만 부디 교회와 사회가 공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처 방안들이 나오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탁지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time, I'll be talking a little seriously. False prophets continue to deceive millions of people from before to now. As the years passed, their attacks did not stop, and the defense of the Orthodox churches did not stop. However, their missionary methods are becoming more sophisticated and powerful over time. While Korean heresies are actively trying to advance overseas using the Korean wave, to help missionaries who are dedicating overseas, we have prepared Comprehending Christian Heresies and Cults in English and Chinese. Please join your missionaries so that the righteous fight does not turn into a lonely fight.